안녕하세요, hwang24입니다. 사 강 이 경기 구척장신 대 국대패밀리 경기 다들 잘 보셨죠? 경기 주도권은 시종일관 국대 패밀리가 갖고 있었는데 스코어는 항상 구척장신이 앞서고 국대 패밀리가 따라가는 양상으로 이어졌습니다. 결국 승부차기까지 간 경기는 허경희의 선방으로 구척장신이 결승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너무나 여러가지 우여곡절이 다 들어갔던 경기여서 이번 영상에서는 자세한 경기 내용보다는 경기 안에서 벌어졌던 이슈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이슈는 부상이었죠. 경기 초반부터 부상 이슈가 나오게 됐는데요. 그것도 국대 패밀리에서만 발생했습니다. 불운이죠. 아쉬운 순간이었기도 하고요. A그룹 경기를 먼저 했었기에 공백 기간이 있어서 그랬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요. 컨디션들이 좋아 보였던 국대 패밀리 멤버들이었기에 더 아쉬웠습니다. 이 부상을 평가해보자면 불운에 무조건 불운이죠. 거기에 넘쳐난 투지가 오히려 불행의 씨앗이 돼버린 안타까운 경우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황희정의 부상 장면을 보면 박하얀이 헤딩 커트한 볼이 전방에 황희정에게 배달됐고 황희정과 김진경, 이혜정이 경합하면서 볼이 살짝 뒤에 멈췄습니다. 그 볼을 달려오던 박하얀이 강하게 슛으로 연결했는데 볼이 황희정의 발에 맞으면서 발목이 꺾여버리는 부상을 당하게 됐습니다. 세 선수가 몰려있어서 그 공간을 슛으로 뚫기는 어려웠고 황희정이 너무 가까이에 있었기에 피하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김수현의 부상도 바로 이어서 나왔는데요. 빌드업을 위해 김수현이 직접 볼을 끌고 나오다 중앙으로 패스를 시도했는데 이게 이혜정에 의해 커트가 되며 김수현과 이현이가 볼 경합을 하게 됐습니다. 골대로 흘러가는 볼을 뒤에서 뛰어오던 박하얀이 슬라이딩 태클을 했는데 상황이 백태클 형식으로 들어가게 돼버린 거죠. 김수현이 저지하기 위해 이현이를 앞질렀는데 뒤에서 온 박하얀의 태클에 오히려 김수현이 걸려버렸던 겁니다. 그러면서 김수현도 황희정과 비슷하게 발목이 꺾이며 발목 부상을 당하게 됐습니다. 경기 극초반이라 선수들의 긴장도가 높았고 또 그렇기에 몸이 경직됐던 점, 그리고 사 강전이라는 경기 비중이 있었기에 투지가 다른 때보다 넘쳐났는데 이 넘쳐난 투지가 오히려 독이 된 케이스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본인이 수비에서 헤딩한 볼을 그대로 달려가서 강슛을 할 수 있다는 것, 강슛이 발목을 돌아가게 만들 만큼 강력했다는 것, 그리고 뒤쪽에서 들어가는 고급진 슬라이딩 태클을 할 수 있다는 것, 멋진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안타까운 부상 장면이 돼버린 이 장면들은 진짜 엘리트 대표 선수와 일반인의 투지 차이가 다르다는 것을 보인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쩜 이렇게 불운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부상 선수가 경기 극초반 두 명이 있었는데도 경기를 주도했던 국대 패밀리였습니다.
이제는 여느 팀과 그 급이 달라졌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어떻게 구척장신이 이길 수 있었을까요? 이 경기에서 구척장신이 앞선 것 같다고 느꼈던 요소는 아이러니하게 체력이었습니다. 물론 부상 이슈로 인해 국대 패밀리가 오버페이스를 했던 것, 교체 선수가 있고 없고의 차이도 한몫을 했을 겁니다. 후반 막판으로 갈수록 국대 패밀리 선수들의 근육 경련 이슈가 터졌는데 그 상황에서 구척장신은 오히려 체력에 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번 시즌 기초 체력을 만들기 위해 꾸준히 연습을 해왔던 구척장신의 그 집념의 노력이 결실을 맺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체력만 따지면 골때녀 탑이었던 국대 패밀리였으니까 체력이 약했던 구척장신으로서는 괄목할 만한 성장이죠. 또 하나 짚어보고 싶었던 점은 김수현의 빌드업이었습니다. 국대 패밀리의 약점은 김수현이 서있던 골키퍼 포지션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가장 안전하게 했어야 할 김수현 골키퍼였는데 공을 몰고 나오며 빌드업을 한다는 것이 사실 조금 이해하기가 힘든 부분이었습니다. 허경희, 키썸, 캐시, 마시마 정도만이 골키퍼 위치에서 할 수 있었던 부분이었다고 생각하는데요. 구척장신에서 전방 압박을 할 것은 뻔한 상황이었고 박하얀을 맨마킹한다는 것은 이전에도 경험했기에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김수현의 빌드업 실수로 두 골을 먹힌 것이 국대 패밀리에겐 뼈아팠고 불필요한 장면이지 않았을까 하는 개인적인 아쉬움이 남는 장면이었습니다. 오늘 장면의 승부처는 많은 분들이 손꼽을 것 같은데요. 바로 허경희 대 박하얀의 경기 막판의 페널티킥 장면이었습니다. 본의 아니게 두 명의 부상 발생에 대한 미안함과 책임감이 박하얀 선수에게 있었을 것으로 유추할 수 있었는데, 그렇다고 국대 패밀리에서 페널티킥을 박하얀 이외에 다른 선수가 찰 수는 없었을 겁니다. 다만 구척장신에는 허경희가 버티고 있었고 박하얀의 페널티킥을 기가 막히게 막으며 승부차기까지 끌고 가버렸죠. 승부차기에서도 김민지, 나미애의 슛을 연속으로 막아내며 구척장신을 결승으로 이끌어버린 허경희였습니다. 이 경기를 보면 분명 구척장신과 국대 패밀리 사이에는 실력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 차이만큼 경기 주도권도 국대 패밀리에게 있었고요. 그렇다면 구척장신이 이 차이를 메꾸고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구척장신 선수들의 승리에 대한 완전한 집념 그리고 연습이었을 겁니다. 그렇게 구척장신 선수들에게 아마도 이번 경기는 꿈같은 경기였을 겁니다. 꿈은 이루어진다고 했나요? 과연 구척장신이 무관의 서름을 떨치고 골때녀 첫 우승을 할 수 있을까요? 다만 결승 상대가 마시마유의 원더우먼입니다.
진짜 끝판왕이 남아있네요. 굉장했던 구척장신과 국대 패밀리의 경기, 여러분들은 어떤 점이 이번 경기의 핵심이었을까요? 이번 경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고견 댓글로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hwang24였습니다. 감사합니다.